아, 좋겠어요.
아, 정말이요? 아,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쳐주세요. 브라이언 형 것도 있어요. 다음에도. 아, 근데 환희 씨, 선물을 받았으면은 give and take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 네.
자!
아, 여러분. 아, 너무 질투하지 말고 여러분을 대신해서
자!
선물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한번
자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브라이언, 내가 미국 갈 때 꼭 전해줄게.
어. 야, 여보세요?
알았지? 여보세요?
어.
내가 이 선물 미국 갈 때 꼭 갖다 줄게.
고마워.
<laughs> 여보세요?
나 보면은 뽀뽀해줘.
어. 야, 내가 잘못 들은 거지?
I love you.
잘못 들은 것 같아.
알았어, 꼭 해줄게.
소리 질러 죽어.
하나, 둘, 셋.
여보세요?
네?
브라이언, 우리 오늘 이렇게 전화 통화로만 했지만 정말 오늘 오랜만에 팬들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어. 어.
이제 네가 팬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되는데 멋지게 해줘.
예. 오케이.
오케이, 여러분들 브라이언이 말할 거니까 조용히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팬 여러분, 진짜 오랫동안 팬 여러분들 앞에서 못 서 있기 때문에 너무 섭섭하고요. 저는 매일 팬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 아시죠? 추운 날씨에 항상 따뜻한 거 입고 건강하고, 그리고 제가 없으니까 많이 울지 마세요. 저도 요즘 많이 울고 있거든요. 팬 여러분들도 보고 싶고, 그리고 또 환희도 보고 싶고, 그리고 제가 곧 한국 갈 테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I love you.
인사 나누고요. 자, 그럼 나중에 꼭 찾아뵈야 돼요.
오케이.
막 여러분들도. 자, 환희 형 바꿔줄게요.
연락할게.
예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브라이언?
환희야,
어.
울지 마.
브라이언, 건강하고
네가 우니? 어.
내가 미국 금방 갈 거야, 나도. 그러니까 그때 만나서 많이 얘기하고 또 놀자. 생일 축하하고.
오케이. 어.
I love you.
여보세요.
영어로 하죠?
I love you, man.
환희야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환희야.
어.
나도 너 보고 싶어.
<laughs> 뭐라고? 보고 싶어?
내 꿈 꿔. I love you.
그러면 잘 지내고 또 통화하자, 브라이언.
오케이.
안녕.
안녕, 여러분 안녕.
어.
브라이언 오빠 몸 건강하라고 우리 한번 오빠 건강해요 한마디 해요. 시작! 무지무지 건강할 것 같아. 자, 그래요. 저 일단은 그랬고요. 자, 환희 형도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네, <clears throat> 우선 이렇게 오랜만에 브라이언은 나오지 못했지만 또 같이 얘기하면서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서 너무 좋고요. 이렇게 가깝게 또 여러분들 보면서 얘기도 하고 그랬던 게 너무 되게 오랜만이라서 너무 떨렸는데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3집 기대해 주시고요.
좀 있으면 형들 나오니까 그때 많이 많이 또 응원해줘야 돼요. 그래요. 그러면은 환희 형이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를 들려주실 거예요.
네. 네.
자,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잠시만요. 우리 현규 씨 오늘 되게 많이 수고하셨어요. 우리 현규 씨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네.
감사합니다.
여러분, 네? 들어가라고요? 안경 뭐야? 벗으라고요? 됐어요? 그러면 이제 제가 노래를 불러드릴게요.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건데요. 여러분 아직 한 번도 안 들려드린 것 같거든요. 지방에는 가서 들려드렸었던 것 같은데, 네, 아무튼 들려드리겠습니다. 노래.